안녕하세요, 윤관장입니다. 오랜만에 올해 첫 계체량이에요. 건이 올해 첫 시합인데 요번엔 좀 그래도 잘 먹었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좀 뭐 무슨 신경의 변화가 생겼는지 먹으면서 준비를 잘 하더라고요.
나갈 수 있어. 좀 이따가 룰미팅 할 거니까.
한계 체중은 53kg입니다.
목걸이 괜찮냐?
52.80, 52.80 확인하셨죠? 언더 패스. 52.54 언더 패스입니다.
요즘
60.95 확인하셨죠? 60.95 언더 패스입니다.
먹을 게 계속 나와. 너 이 새끼 뭘 싸온 거야? 아니, 형도 좀 줘. 형 좀 줘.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카프테라 줄까? 카프테라?
너 체하지나 마. 많이 먹고.
이거까지만 먹고.
알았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뒤로 살짝. 네, 앞으로 좀 더 와주세요. 그 상태에서 얼굴만 정면 봐주세요. 얼굴만, 얼굴만.
계체량 끝났습니다. 아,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영상을 제대로 찍기가 좀 불편하더라고. 일단은 상대 선수가 봤을 때는 또 그래도 운동을 많이 한 몸이더라고요. 열심히 준비해서 온 것 같기도 하고, 예, 지금 내일 그래도 오랜만에 또 건이 복귀전이기도 하고 하니까 또 좀 집중 잘해서 좀 좋은 시합 했으면 좋겠습니다. 각오가 어때?
가고요? 그냥 모르겠어. 그냥 하는데 그냥 이길 마음으로.
아, 그래, 그냥 그냥 일긴 마음으로. 나는 그냥 이 친구가 좀 흥분해갖고 좀 약간 다혈질인 친구라서 좀 오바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좀 딱 원래 갖고 있던 것만 딱 해주면은 너무 좋은데 본인이 성에 못 이겨 맨날 그렇게 했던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갖고, 아무튼 이번 시합 잘 하고 내일 또 시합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야. 그냥 와.
아니 이제 오랜만에 복귀전인데 어떻게?
죽었어요. <laughs> 작년 9월에 제대를 했고요. 지금 10, 11, 12, 1월 지금 뭐 4개월, 3개월 정도 만에 복귀전을 이제 하는 겁니다. 중간중간 휴가 나서 운동은 했는데 뭐 운동 같지 않게 해가지고 그래서 준비는 그래도 체력이나 이런 것들 뭐 준비는 많이 잘 된 것 같아요. 원래 또 좀 시합 때 좀 못 푸는 느낌이 좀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 계획은 얘가 10을 갖고 있다면 8 이상만 하자. 그게 항상 목표입니다. 예, 원래 110까지 할 수 있는 선수들은 많이 드물고, 예, 좀 그거에 대한 강심장을 좀 키워서 이번엔 좀 잘했으면 좋겠네요. 오버하지 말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오면 내가 소리 질러 줄 거야. 어차피 내 목소리밖에 안 들려.
아 맞지.
<laughs> 관중이 여기 한 10배 있어도 내 목소리밖에 안 들려.
신보미레 선수 영국 경기 보시면 영국에서 한국어가 잘 들립니다.
<laughs> 내 목소리밖에 안 들려. 아니 심판이 나보고 조용히 좀 하라고 했어 거기서. <laughs> 영국에서.
영국에서요?
근데 나 항상 들어. 조용히 좀 해달라고.
이 명품.
명품은 아니야. 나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갖고. 근데 이게 입증은 됐지.
밴팅 아닙니까? 응.
어디 세계적으로 다 입증은 했지. 그 정도면 괜찮다. 근데 이게 방법이 사실 밴팅의 방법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많이 해본 사람이 잘해. 같이 똑같이 알려줘도 모양이 많이 해본 사람이 잘 나와.
네, 안녕하십니까.
이거 있어. 그거 있지.
나 비교하려고 다시 본데.
또 팔 대결한다.
안 올라갑니다.
또 한다, 또 한다.
뭐야?
어씨, 미래 졸라 커졌다.
왜 좋아진 거야?
<laughs> 야, 미래가 더 커.
그치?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소속이랑 성함 말씀해 주세요.
신길권투 김건입니다.
네.
오, 기세야. 기세로 밀어.
지켜봐, 지켜봐. 그래, 그렇게 걸어가지.
김건 화이팅!
연타로 몰아치는 한국 파이터와 강력한 liver shot의 몽골 전사가 만났습니다. 한국의 리듬일지, 몽골의 한방일지. 계약 체중 53kg KBM 국제전 라운드 1.
김건 화이팅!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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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이!
둘 다 똑같은 몸 아니에요? 둘 다 단단해 보인다고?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기세야! 붙어! 오.
Second out. Round 2.
가자, 김건! 가자! 오, 기세 좋다. 어이. 좋다, 좋다! 오케이.
아, 사부님 찍으러. 우리 황인철 프로님
김건 화이팅!
아까 말해줬는데 아는 사람이 머리를 못 감아가지고 머리 머리 안 감아서
<laughs>
와.
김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 체력 좋아!
오, 좋다. 오, 나이스.
좋다! 들어가!
Second out. Second out. Round 3.
김건 화이팅!
가자! 상대 힘들다, 파이팅!
오케이. 오, 오. 잘 보고. 뭐야?
오, 좋아!
오케이. 좋아.
나이스!
저기 보고 좋아.
들어가!
가자. 저기 보고.
언니 여기 앉아.
간.
좋아!
어퍼 간. 정확히 보고. 오케이. 오, 좋다. 심판 좀 비켜줘.
오, 나이스.
조? 조? <laughs> 나이스! 김건 화이팅!
좋아!
오. 그러니까 안 멈춰. 그러니까.
들어가! 들어가!
다 돌려!
Final round.
김건 화이팅!
KO!
못
전진!
어이.
오, 좋다!
잘 보고!
나이스! 좋아!
간!
압박해야 돼!
슛!
김건 화이팅!
버팅 아니었나? 어이.
건아, 힘내라!
어! 가자! 기세로 밀어! 좋아.
아끼지 말고!
건 가드! 가드!
집중!
가드 붙여! 아 진짜.
빡세게 가자!
어떻게 한 번도 안 멈춰 저렇게 때리냐.
왜 보던데요?
마지막이다! 들어가!
건 가드 붙이고!
밀리지 마!
똑바로 보고!
버팅?
아 버팅.
1분! 쏟아붓자!
앞으로 가! 짧게! 슛! 간!
다 왔다, 끝까지! 집중하자! 같이 막아!
김건 화이팅!
아끼지 말고 끝까지!
들어가!
좋다! 좋다!
와! 가자! 와. 그러니까. 야.
네, 판정 결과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판정 결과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부심 김재봉 39대 37, 부심 손경수 39대 37, 부심 우상희 39대 37, 모든 부심이 39대 37을 주면서 3대 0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이 됐습니다. 이 경기의 승자는 축하드립니다. 청코너 바툴가 프레브 바담수렌 선수입니다. 네, 함께 멋진
건이요.
저런 스타일 줄이야.
네, 방금 경기 정말 화끈한 경기였고요.
이긴 건 줄 알았어요. 아, 그래? 아니, 난 많이 밀렸잖아. 1라운드는 무조건 졌고.
한국과 몽골 선수들 간의 대결이었습니다. 또 지금 이어질 경기 역시 한국과 몽골 선수 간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고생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무슨 일이에요?
아, 버팅이 나가지고 여기 찢어진 거야.
네.
상명! 이에 맞서는 청코너 복싱 스페이스 소속 26세, 신장 167cm, 체중 54.96kg, 17전 9승 3KO승 5패 3무승부.